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해하기 쉽게 법률 상식을 전해드리는 택수의 투시경 이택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순차 매매가 이루어졌는데 중간자 건너뛰고 이전 등기 가능한가 라는 주제로 말씀 올리겠습니다. 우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부동산을 최초 양도인이 중간자에게 매도하고 요걸 1차 계약이라고 하겠습니다. 또 중간자는 다시 최종 양수인에게 매도한 경우 요걸 2차 계약이라고 하겠습니다. 원칙대로라면 최초 양도인은 중간자에게 1차 계약에 따라 등기를 넘기고 중간자는 최종 양수인에게 2차 계약에 따라 등기를 넘겨야 하고 각 여기에 따른 세금 등 공과금을 납부해야 합니다. 이때 중간자를 건너뛰고 최초 양도인이 직접 최종 양수인에게 이전 등기를 하는 것, 이것을 학계 및 실무에서는 중간생략등기라고 합니다. 이 중간생략등기에 대하여 꼭 알아두셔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최종 양수인이 최초 양도인에게 이 중간자를 건너뛰고 직접 나에게 이전 등기를 하라고 청구할 수가 있는가, 즉 중간생략 등기를 하라고 소송을 제기할 수가 있는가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단 그러한 청구를 하기 위하여는 최초 양도인, 중간자, 최종 양수인 이 3인의 합의가 있어야 합니다. 엄격히 표현하자면 최초 양도인과 중간자 사이의 합의, 중간자와 최종 양수인 사이의 합의, 거기에다가 최초 양도인과 최종 양수인 사이의 합의, 이 세 가지의 합의가 있어야 합니다. 최초 양도인과 중간자의 1차 계약의 조건, 중간자와 최종 양수인의 2차 계약의 조건이 서로 다른 게 원칙입니다. 각자의 계약 조건대로 모두 이행이 되거나 이행이 될 것이 보장이 된다면 최초 양도인, 중간자 및 최종 양수인 3인이 특단의 사정이 없는 한 중간 생략 등기로서 최초 양도인으로부터 최종 양수인에게 이전 등기를 하는 데 대하여 반대를 하지 않겠지요. 이후에 어떻든 3인 중 어느 누구라도 반대하는 상황이면 최종 양수인은 최초 양도인에게 중간자를 건너뛰고 직접 나에게 이전 등기를 하라고 요구할 수가 없습니다. 3자 간에 중간 생략 등기를 하는데 합의를 했다고 하더라도 1차 계약에 따른 중간자의 최초 양도인에 대한 이전 등기 청구권이나 2차 계약에 따른 최종 양수인의 중간자에 대한 이전 등기 청구권이 각기 소멸하는 것이 아니고 유효하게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둘째, 최초 양도인으로부터 최종 양수인에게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격려되었는데 사후에 3자 간의 합의가 이루어지지 아니한 상태에서 그와 같은 이전 등기가 격려된 것이 밝혀지면 최초 양도인으로부터 최종 양수인에게 넘어간 이전 등기, 즉 중간생략등기는 말소되어야 하는가입니다. 이에 대하여 대법원은 확고하게 일관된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즉, 최초 양도인과 중간자 사이에 매매계약이 있고 중간자와 최종 양수인 사이에 매매계약이 존재하는 한 최종 양수인이 종국적으로 소유권을 취득한 것은 어찌되었든 진실이기 때문에 소유권 이전 등기 과정에 잘못이 있다고 하더라도 최종 양수인 명의의 이전 등기는 실체 관계에 부합함으로 말소되지 않는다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예외가 있습니다. 토지 거래 허가 구역 내의 토지에 관하여는 모든 매매계약에 관하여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토지거래 허가 없이 최초 양도인과 중간자가 계약을 하고 역시 토지거래 허가 없이 중간자와 최종 양수인이 계약을 했습니다. 그런데 최초 양도인과 최종 양수인 이 두 사람 사이에는 매매계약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서 소유권 이전의 중간생략등기를 한 경우입니다. 이에 대하여 대법원은 최초 양도인과 최종 양수인 사이에는 매매계약이 체결된 적이 없고 최초 양도인과 중간자 사이의 계약과 중간자와 최종 양수인 사이의 계약에서는 모두 의도적으로 토지 거래 허가를 받지 않았으므로 최초 양도인과 최종 양수인 사이의 소유권 이전 등기는 원인 무효로 말소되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셋째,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 2조 2항은 중간 생략 등기를 하지 말라고 규정하고 있고 8조 제1호는 조세 부과를 면하거나 전매 차익을 얻기 위하여 중간 생략 등기를 한 경우에는 3년 이하의 징역이나 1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와는 별도로 중간생략등기를 하면 최초 양도인과 중간자 사이의 1차 계약과 중간자와 최종 소유자 사이의 2차 계약에 대하여는 자연적으로 등기 신청을 하지 않게 되는데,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 11조에 의하면 계약에 따른 등기 신청을 게을리한 데 대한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고 그 기간이 길어져서 3년 내에 이전 등기를 하지 아니한 경우에 해당이 되면 해당 부동산 평가액의 100분의 30의 범위 내에서 과징금이 부과될 수가 있습니다. 중간생략등기는 거의 전부 조세회피나 전매차익을 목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현실이다는 측면에서 볼 때 중간생략등기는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형사처벌이나 행정벌을 받더라도 최종 양수인 명의의 이전 등기는 실체관계에 부합하여 말소되지 않는다는 것이 대법원의 입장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도 유익한 주제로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